안녕하세요. 오늘 서울 사랑하는 사람 아니에요. 오늘 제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드디어 어, 촬영, 촬영 위해 어, 제주에 왔어요. 그리고 제 사랑하는 오설록 차 왔어요. 너무 행복해서 죽을 수 있어요. 제 이쁜 친구 귀래이랑 있어요.
안녕.
귀래가 제주에 살아요.
네, 전 제주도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거 어떻게 말해요? 아, 홍보 가이드예요.
음, 일일 홍보 가이드입니다.
예. 예. 짱이다. 그래서 우리가 녹차 아이스크림 먹을, 먹으러 가고 저는 녹차도 마시고 싶어요.
먹으러.
그럼 출발!
와!
아하! 너무 행복해요 지금. 만지지 마요. 녹차이다. 너무 뜨거운데요? 와, 여기에 진짜 천국이에요. 사라, 사라의 천국. 다 사고 싶어요. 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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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맛있어요?
맛있어요.
짜나나나나난. 녹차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녹차. 녹차 진짜 좋아요. 여기에 완전히 좋아요. 어, 롤케이크도 있어요.
감독님 이거 좀 드세요.
예, 예.
어.
롤케이크.
네. <laughs> 먹어보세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아, 아. 맞아요. 뱀 조심요?
아닌 걸로 알고 있고 뭐 몇 시에 하면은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닐까?
한국에 독 있는 뱀 있어요?
그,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짜 궁금해요. 여러분 뭐 모르겠죠? 한국에 뱀가 독이 있어요?
독 있겠죠?
있는 것도 있지 않을까?
네.
근데 모르겠, 확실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아마 없을 거예요.
음.
그냥 있겠죠. 그런 말 있어요.
네. 시작해서
뱀 만나서 친구 하고 싶어요. 어, 완전히 시원하다.
바람.
바람 불고 있어.
아, fresh.
와, 진짜 제주의 공기는 달라요.
좋아요. 너무 달라요.
다르죠? 우와, 깨끗해요.
깨끗해.
너무 좋아요.
음.
여기에 오고 힐링해줘요.
힐링, 힐링.
힐링 힐링. 어, 이니스프리도 있어요. 여기는 조금 조금 녹차 피어를 우리가 찾았어요.
우와.
와, 나 이거 다 가지고 갈 수 있어?
<laughs> 안 돼요.
우리 우리가 들어갈 수 있지.
네, 들어갈 수 있어요.
<gasps> 녹차. 우와, 이거 장난 아니야. 냄새도 나요?
여기 녹차, 녹차 천국.
와, 제 사랑하는 차. 그래시 우리가 자, 우리가 지금 어디예요?
우리가 지금 어디냐면 법환, 네, 법환리에 있어요.
법환? 어, 그래요? 그리고 제 스토리에 왔지.
제 스토리 카페에 왔습니다. 솔방울 색깔 봐.
와, 진짜 이뻐요. 제 좋아하는 솔방울.
핫! 핫!
어, 하트도 있어요. 제 좋아하는 솔방울 많이 있어요. 여기에 귀여운 그림 진짜 많나요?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다 봐요? 그래시, 우리가 지금 어디예요?
우린 지금 여기 올레시장입니다.
진짜 이거
제주도 전통시장. 우! 먹어볼까요?
진짜 그럼 이, 이거 무슨 떡이에요?
오메기떡.
오메기떡.
제주도 떡.
되게 맛있어요. 할 말이 없어요.
음, 음, 최고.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맛있는 콩 많나요? 아, 콩이, 콩인가요?
응, 아몬드.
음, 이거 맨날 먹을 수 있으면 되게 행복해질 거예요.
음, 네, 전 행복해요.
음. 짱. 우리가 시장에서 그 글씨 못 촬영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글씨예요. 그래서 <laughs> 같이 뿅 하고 싶어요?
네, 뿅!
아니, 조금 기다려야 되죠.
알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뿅!
둘, 셋, 뿅!
오설록 사랑해. 광고 주세요. 사라 찾았어요. 제 이름인데 저는 안 그렸어요. <laughs> 기레씨가 작으니까 <laughs> 걱정해요. 잘 볼 수 있나요?
전 백오십칠이에요. <laughs> 사랑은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나요. 주전자 모양.